음, 모공 삼 퍼센트. 괜찮아? 어, 한번 왜 로봇 한번, 한번 해볼게. 오케이, 알았어. 댐가 백삼 퍼센트 마도 그 클론, 클론 아바타 생성해놓고 나한테 알려줘. 준비되면 한번 들어가 볼게. 자, 슈베르트 이건 쓰레기죠. 자, 큐빅 오브 식스테일. 자, 이건, 이거는 근데 은근히 좀 좋아, 약간 좋아 보이는데? 이건 어때? 육 퍼센트 추가 증가는 말 그대로 괜찮고, 크리티컬 육 퍼센트 추가 증가. 이건 약간 더 나름 쓸만해 보인다. 음. 근데 힘이랑 지능이 빠진 게 좀 아쉽다. 어, 더 구데기야 이게? 그래? 자, 그리고 세 번째. 자, 이거는 말 그대로 황홀경 옵션이 붙어있어 얘들아. 황홀경이야. 골드 볼텍스 황홀, 황홀경 옵션. 어떻게 생각하냐? 모속강 이십사에다가 말 그대로 공케이속 이빠이 올라가는 거. 공케이속이 말 그대로 뭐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네 이거. 음. 황홀경이 이거 끼면 근데 자, 공속이 중요한 애들한테 이거 나오면은 뭐 그럭저럭 쓸만해 보이겠는데, 아니면 자, 근데 특정 조건시가 뭐죠? 잠깐만. 아, 오, 공격시 오 퍼센트 확률, 캐스팅시 팔 퍼센트, 스킬 시전시 십 퍼센트, 오중첩이래. 공격시 오 퍼센트면 뭐 인파들은 뭐 백 퍼센트 되고, 스킬 시전 많이 한 애들도 괜찮고, 그 광부, 그래, 광부에도 괜찮아 보이고. 자, 그리고 귀걸이. 어차피 우리가 필요한 건 얘들아 이거야. 봐봐. 브라이들 퍼. 자, 우리 에픽 귀걸이 한번 봐보자. 야, 물마독고 백육십오에 크진된 팔 퍼센트 추가 증가. 확실히 레전더리 상대도 안 되죠. 넘사벽이고. 그리고 여기 혼돈 힘직체정 십팔 퍼센트에 모 독고 물마독공 십오 퍼센트. 자, 이게 지금 여-, 여풀이 최고의 지금 귀걸이입니다. 자기가 칠제종을 갈 여풀이들은 무조건 저기 바빌로니아 말고 이걸 정가하세요. 자, 최고의 깔창이죠. 던파 현존하는 최고의 깔창. 그리고 바빌로니아. 야, 이것도 십오지네. 음, 바빌로니아 뭐 최고의 귀걸이. 말 그대로 여기서 비탄 에픽 귀걸이 착용 가능하고. 음. 얘들아, 그러면 우리 한번 데미지 감소, 우리 내가 재홍이 계정 빌렸거든? 우리 재홍이 계정으로 가서 데미지 감소 백오 퍼센트로 어, 과연 버틸 수 있나 한번 확인해보자. 오케이, 알았지? 자, 우리 재홍이 계정 좀 들어가 볼게. 데미지 감소 백오 퍼센트로 비탄의 탑을 버틸 수가 있을지. 테네브레누스, 이거 뭐 최고의 귀걸이죠. 이건 물마독공 이십이 퍼센트. 근데 지금 내가 볼 때 좀 아쉬운 게 테네브레누스가 어, 깔창이 살짝 어, 여기 힘지체중 좀 더 붙여줘도 되지 않나 싶어. 맞죠? 물론 셋업의 귀걸이가 이게 테네브레누스가 셋업에 붙긴 하는데, 셋업에 힘지체정 이백 붙긴 하는데 약간 좀 그, 그걸 감안해도 좀 아쉽네요. 음. 자, 그래서 그래도 명색이 최강의 귀걸이인데 얘들아 댐감 세팅을 한번 가보자. 음, 댐감 세팅. 자, 음, 셋업에 힘치장 이백. 좀, 좀 더 세져도 되지 않을까? 음. 형, 댐감 마도인데, 어, 그래? 아, 괜찮아. 따, 너 댐감 세팅 다른 걸로 빌렸어, 우리, 저기. 제 얘들아, 이제 데미지 감소 세팅으로 비탄, 퍼섭 댐감 세팅으로 비탄, 비탄 버티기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얼티밋 디바 두 개 만들었네. 음. 자, 귀걸이 옵션도 레전더리 딱 그냥 브라키움급이라 보시면 돼요. 별로 안 좋아요. 자, 이거 여기서 이거 방송에서 보여주면 댐감 세팅 시세가 오를 수도 있겠는데요, 애들? 이거 씨. 자, 이제 댐감 세팅 한번 보여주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어딨어? 자, 십오 지는 댐감 세팅이다, 얘들아. 봐봐. 자, 수호하는 자의 금강. 자, 피격시 받는 데미지 이십 퍼센트 감소. 메탈기어 이십팔 퍼센트 감소, 팔 퍼센트 추가 증가죠. 이십팔 퍼센트 감소. 하이퍼풀 어, 이십팔 퍼센트에다가 오십, 오십삼 퍼센트 감소. 풀풀에다가 팔십팔 퍼센트 감소. 그리고 왕의 길을 지키는 성스러운 십오, 십오 퍼센트 감소. 자, 자, 주쿠야 어서와. 얘들아, 얘들아, 일단 댐감 백 퍼센트 맞지?
제 오랜 친구예요.
자, 과연 이걸로 가서 쳐맞으면 보정을 받을지 안 받을지 보겠습니다. 자, 내려가보자. 백삼 퍼센트면 일단은 확실한 거 여러분들. 일단, 일단 본섭 기준에서 댐감이 백 퍼센트 넘으면 피가 안 답니다. 어, 몬, 몬, 몬스터한테 맞아도. 음. 자, 퍼, 퍼섭에서는 야, 일 닿는 게 뭐 닿는 게 일밖에 안 닿아요.
모험은 즐거우신가요?
한마디 안 닿는다는 소리죠. 안 죽는 소리죠. 자, 비탄의 탑에서 과연 보정을 받을지. 자, 보정을 받을지 지금 보시죠.
차원의 문 너머로 들리는 저 울부짖.
자, 자, 먼저 비탄의 탑 그럼 가보겠습니다. 자, 때려봐. 때려봐, 이 새끼야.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들어와, 들어와. 이야, 무적이다. 나는 무적이다. 개새끼야. 나는 무적이다. 들어와. 야, 재영아, 니 캐리 세다? 야. 야, 무큐가 없으니까 사냥을 못하네. 근데 싸우지 못해. 누가 이기나 해보자, 이 새끼야. 야, 근데 무큐가 없으니까 기본기밖에 못 쓰는데? 자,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씨.
야, 씨. 야, 평타로 잡아도 한 세 시간 잡아야겠는데, 얘들아? 세 시간? 저, 저기, 잠깐만요. 졸라 센데요? 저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올게요. 야, 아직도 안 죽었냐? 뭐야, 하루 종일 처맞고 있네? 자, 이제 댕댕이 벗어보자. 기다려봐. <laughs> 야, 졸라 오지네. <laughs> 자, 화장실 잠깐만. 야, 이거 벗어보자. 야, 구십삼 퍼센트 벗어보자. 십일, 야, 벗어도 십일밖에 안 달아. 와. 회복량이 더 큰데, 얘들아? 메탈기어 벗어도 안 죽어. 자, 뭘, 뭘 벗어볼까? 야, 뭐, 자, 이거 벗어보자. 십오 퍼센트짜리. 오십이야. 그래도 오십일밖에 안 나는데? 자, 이제 거미 착용해서 한번 때려봐. 피각, 피각, 피각 한번 별 실험, 피각, 자, 피각 실험. 피각 적용 안 돼요. 피각 안 돼요. 피각 안 돼요. 피각 안 돼요. 피각 안 돼요. 야, 빨리, 빨리 갈아입어, 갈아입어, 갈아입어. 오, 죽을 뻔했어. 피각 적용 안 되네요, 지금. 자, 오케이. 다시 좀 여기서 숨 좀 고르자, 얘들아. 야, 숨 좀 고르자. 야, 일단 숨 좀 골라서 피 좀 채우고 다시 한번 때려볼게. 기다려봐. 야, 왜 피해보고 옵션이 적용 안 되냐? 잠깐만, 일단, 야, 피 좀 채워야지. 죽기 직전이잖아. 기다려봐. 자, 다시, 알았어. 다시 피가 간다. 코인 못 써, 여기. 자. 일단 지금, 그래, 어, 피 지금 잠깐만, 저, 저기 일단은 반각은 적용돼요, 반각은. 해보니까 반각은 적용돼요. 출혈 걸리고요. 자.
피각 안되네. 딱 봐도 적용 안되네. 피각 적용 안돼. 봐봐, 피각은 지금 저, 적용 안돼요. 딱 봐도. 음. 자수는 되겠죠. 자수는 되겠죠. 자수는 없네요. 근데 이 캐릭에. 자, 다시 한번 다른 캐릭이 더 있으니까 보여드릴게요. 어디 있지? 자, 자, 이제, 이제 무큐를 좀 받아올게요. 자, 무큐를 좀 받아서 한번 해보자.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저기 무색 큐브조가 좀 저기, 저기 지원해주실 분, 자, 잠깐만, 갈아야겠다. 잠깐만.
센트럴 파크에 오신 걸
자, 미인권 좀 갈갈이 좀 하자, 야. 베르세르크 미인권 갈갈이 좀 할게요. 퍼슨 맞죠, 이거?
나 바쁜 몸이라고.
음, 자, 이제 무큐를 한번 좀 밟고. 음, 괜찮습니다. 에어방송 충신입니다.
레지스탕스.
음. 음.
이 아저씨.
아이고, 우리 익매님도 또 하나 팬가입 또 고맙습니다. 익매님. 음. 자.
모험가님의 미래를 볼 수 있답니다. 보자.
자, 여기서 장비를 해체하고, 자, 미인건 삼백팔십사 개 배세 가라.
당신에게 어울리는
자, 이제 한번, 한번 잠깐만 사냥 한번 해볼까? 야, 스케이트를 좀 바꿔볼게. 기다려봐. 음, 그래, 얘들아. 자, 익매야, 또 두 개 고맙다. 아이고. Giant Sweep? 이렇게 해서, 자, 세 개 고맙고, 로플링, 넥스 로플링, 브레이킹 엘보 잡고, 토르베지노, 스플렉스 사이클론. 자, 그 와중에 네 개 이걸? 손등 두산을? 와케. 좋아. 가보자. 자, 갑니다. 한 번 더. 음. 자, 한다. 저 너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정마반 없어, 혹시? 없구나.
딜이 너무 안 나오는데? 야, 선, 선쿨이 너무 길다. 기본기를 여기 비탄 깰려면 얘들아, 기본기를, 기본기를 찍고 가야겠는데? 쿨이 안 와, 나 기술들이. 아니, 기술들이 쿨이 하나도 안 와, 봐봐. 정마반 없으면 이거 기본기 위주로 잡아야 돼, 얘들아, 봐봐. 쿨이 안 와요, 나. 쿨이, 선쿨이 너무 길어, 지금. 야, 댕갈 세팅을 쿨 좀 벌고 있을게. 기다려봐, 알았어. 어차피 깨긴 깨야 될 거 아니야. 잠깐, 댕갈 세팅 이거 되냐? 야, 근데 아까는 왜, 지금은 데미지가 왜 다는 거야? 얘들아, 아, 아까는 데미지가 뭐 때문에 안 단 거지? 이유 아는 사람. 지금은 왜 피가 다는 거야? 아까는 잠깐 데미지가 영인데 지금 하이? 아, 피가 내려가서 하이가 이것 때문에. 아, 칠십 퍼센트 넘어야 돼요. 자, 그럼 누가 이기나? 자, 인골 싸움 한번 해보자고. 자, 인골 싸움 해보자. 피가 차는 게 빠를까? 다는 게 빠를지. 인골 싸움 갑니다.
와, 지금 배가 너무 아프네. 자, 쿨 다 들어왔네. 자, 이제 잡자. 아니, 나 배가 왜 이렇게 아프지, 얘들아? 아, 아니, 오늘 뭐 잘못 먹었나봐. 아까부터 계속 화장실을 가, 가게 생기네. 자, 쿨 다 돌아왔어. 이제 잡을게. 반짝 켜고. 아, 미안해, 얘들아. 화장실 자꾸 가서. 어, 오늘 화장실인데, 아, 생리현상이 너무 심한데? 자, 가자, 이제. 야, 딜이 너무 안 박히는데, 이거? 와, 죽을 뻔했다, 방금. 야, 와케 뭐야? 와케 스페이스 아니야? 다시 와케 박으면 죽었는데? 좋았어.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댐감세수로 깨기가 힘드신 분들은 자기가 정마반이 없다, 댐감세수로 이렇게 쿨감, 뭐야 이건 왜 하나밖에 안 줘? 이렇게 해서 쿨을 그 기다리신 다음에 어, 잡으시면 됩니다. 자, 맞죠? 이렇게 안 하시면은 못 깨요. 왜냐?
진실을 바라보는 대안을
기본기를 자꾸 찍고 가야 돼. 아, 이렇게 안 하시면은 지금 보시면 선쿨이 이게 막 이런 기술도 있죠. 사십오 제가 막 본인 막 팔십 초, 구십 초 막 이래. 일 분 삼십 초 동안 버텨야 돼요. 근데 현실적으로 댐가 세팅 안 하면서 좀 버티기가 좀 힘들어요. 그리고 오늘 간 데가 참고로 제일 쉬운 데야. 제일 쉬운 일 층이야. 일 층이 이렇게 어려운데 이 층, 삼 층 되면 또 난이도가 좀 더 올라가겠죠? 음. 자. 제가 볼 때 몬스터는 고정인 것 같습니다. 네오풀들이 일단 뭐 사람 만들어 놓고서 뭐 일 층은 소울, 뭐 이 층은 토네, 뭐, 뭐 삼 층은 뭐 누구 이렇게 해가지고서 딱 해놓은 것 같아.
진실을 바라보는
아, 그리고 지금 퍼섭에서 확인을, 확인을 해봤는데, 어, 정마반이 안 터지거든요? 이거 의, 의도겠죠? 음. 지금 정마반이 안 터집니다. 지금 퍼섭에서 제가 해봤는데 다 하나도 안 터지더라고요. 의도겠죠? 그래, 우리 곰돌이 없어. 그럼 댐간 세팅을 무조건 해야겠네요, 지금. 아니면 뭐 자기가, 아, 나는 그래. 아니면은 따로 비탄의 탑 전용 트리를 만들어서 기본기 위주로 좀 빠르게 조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기가 일 분 이상 버티기가 힘드신 분들은, 그리고 참고로 무극하시는 분들 참고하세요. 헥토 쿨 백오십 초입니다. 삼 분 버텨야 돼요. 무극은 말이 안 돼요. 이거 밸런스가 좀 말이 안 돼. 그러니까 특정 직업들은 일, 일각을 안 하면은 말 그대로 스증됨을 못 받는데 이런 직업들은 좀 많이 힘들 것 같아. 음, 지금 퍼섭이에요. 크루 물마방 max도 피, 피 달겠지. 물마방 max는 피 달지. 보정 받잖아, 안에서. 음. 반짝이들 터, 터졌어요? 안 터진 것 같던데?
그러니까 이거를 어, 댐감이 안 되게 오면은 조금 많이 좀 기본기 위주로 세팅을 해서 말 그대로 결투장하는 느낌으로 잡아야 될 것 같아. 아, 물론 자기가 존나 씹탱기 떡칠해가지고서 뭐 몸빵 오지는 애들이면 뭐 그냥 일 분 버티다가 묵주기 쿨 돌아오면 묵주기로 조지는 게 더 쉽죠. 음. 음. 자, 자수, 자수는 계정을 빌려야 돼. 자수 계정 혹시 있어? 자수도 한번 해보자. 혹시 자수 계정이 있어요? 자수 계정? 음. 자. 그러네. 당나, 이렇게 내가 볼 때 크리, 당나보다도 크리가 되게 좋아 보이는데요? 음. 역후로 재생의 아리아? 어, 내가 한번 해봐야겠네. 잠깐만, 얘들아. 재생의 아리아 역후로 버틸 수 있나 해보자. 어, 그것도 괜찮네. 혹시 팬터시는 이제 끝나면 말, 말씀해주시고. 얘들아, 우리 역후로로 잠깐만, 재생의 아리아로 얼마나 버틸 수 있나. 아, 맞다. 못 들어간다. 내 계정은 역후로 못 들어간다. 아, 맞네. 아, 끝났어요? 벌써 깼어요? 어, 고생했습니다. 일단 따로 제가 좀 챙겨드릴게요. 내 계정은 이미 하루 세 번 해버려가지고 못 들어가고. 음, 자, 아니면 퍼서 B에서 한번 만들어서 가볼까? 잠깐만. 아니, 내 계정 자체가 이미 세 번을 했어. 잠깐만, 퍼서 B에 만들어지나 볼게. 기다려봐. 퍼서 B에는 안 되나? 네, 에어, 에어 검마. 오케이, 알았어요. 에어 검마. 내 검마 캐릭 이름이 뭐지? 아씨, 에어 뭐였냐? 에어 제독, 오케이. 하긴 서버가 달라도 안 되겠네. 딱 봐도 그냥. 아, 마도 자수풀 있어? 로보사. 근데 니거 마도 저기 들어갈 수 있어? 한번 자수풀로 잡아보자. 음, 음. 계정 되면 말해줘. 안 돼, 안 되면 일단 여기서 마무리 지자 그냥. 어, 그게 낫겠다. 어, 퍼섭에서 뭐 요 정도. 아, 그리고 잠깐만. 우리 중요한 뭐 간단한 어, 레이드 설명 다시 한번 해줄게, 얘들아. 자, 레, 레이드 설명 다시 한번 해드, 해드릴게요. 레이드. 음. 자, 레이드는 말 그대로 지금 여기 퍼섭 기준에서 어떻게 되냐면은 일 페이지가 여기 여러분들 보, 자, 보시죠. 여기 탄생이랑 어, 자, 레, 레이드 설명 좀 해드릴게요. 레이드 설명은 좀 크게 해서, 자, 여기 여러분들 dungeon이 있어요. 여기 뭐 이게 탄생이야. 이게 파급이고, 그리고 이게 뭐 소멸이라고 해. 이거 세 개는 일 페이지는 그대로 존재합니다. 맞죠? 세 개는 그대로 존재를 해요. 근데 여러분들 소멸 dungeon 방식 그 진행 그 기억나시죠? 말 그대로 기차 방식의 뭐 일렬로 쭉 깨는 그런 병, 일렬 그 직렬 방식이잖아. 그러니까 이 탄생과 파급이 소멸처럼 바뀐대. 되게 쉽죠? 어, 그게 끝이야. 일 페이지 설명 그게 끝이야. 몬스터 나오는 거 다 똑같아. 다 똑같은데, 어, 소멸처럼 이렇게 하나, 이렇게 말 그대로 연, 연계죠. 연계되는 그 지하철 칸 넘어가듯이 그렇게 바뀌는 게 전부예요. 자, 그럼 이제 이 페이지가 문제인데, 이 페이지가 어떻게 바뀌냐면 기존에는 말 그대로 버티기 방식. 자, 버티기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네, 네임드 세, 아, 네임드는 그러니까 더, 더 많이 나오죠. 네임드는 다 그대로 나오는데, 소, 그러니까 소멸보다 물론 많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방식만 그렇게 바뀌었다는 거지. 자, 음, 동선, 그래, 움직이는 동선만 바뀌었다는 소리야. 그래서 일 페이지는 별 의미가 없고, 자, 이제 이 페이지야. 자, 이 페이지를 보면은 여기서 이거 좀 보고서 설명을 해줄게. 음. 근데 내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얘들아, 일 페이지 소멸 넘어갈 때 쿨초 돼, 쿨초 안 되지 않냐? 쿨초 다 되냐? 쿨초가 다 되면 되게 쉬운 거고, 안 되면은 뭐 좀 더 어려울 수도 있는 거고, 똑같은 거고. 어, 안 되지? 쿨초 안 되지? 어, 그럼 뭐 똑같네, 뭐. 크게 달라지는 거 없어. 일 페이지는 문제가 없어. 오히려 내가 볼 때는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더 쉬울 것 같아. 왜냐? 너무 이게 동선, 그동안은 탄생이나 파급 같은 거 너무 막 비비 꼬있어가지고 움직이는 시간이 잡아먹어서 십 분 걸렸는데, 소멸처럼 바뀌면 앞으로 이제 일 페이지는 칠 분 컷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칠 분 컷. 되게 빨라졌단 거야. 자, 그리고 이 페이지도 쉬워져. 자, 얘들아. 일단 궁극적으로 이렇게 네오, 네오플이 패치한 이유가 뭐라 생각해? 애들 루크레이드 빨리빨리 돌리게 내가 볼 때 하려고 한 것 같아. 어, 루크레이드를 시간 단축이야. 엄청난다. 나한테는 솔직히 엄청난 이득이야. 왜냐, 아, 아침에 공대 그동안 저희 사십 분, 오십 분 걸리던 거 삼십 분 컷 낼 수가 있잖아. 이렇게 되면. 물론 대신에, 그렇다고 대신에 조건이 있어요. 스펙을 더 좋은 애들을 데려가야 돼요. 센 사람 기준에선 개이득인데 야, 약한, 약한 친구들이나 그동안 루크 턱걸이로 깼던 애들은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죠. 음. 아, 피통 늘어봤자 아무 사람, 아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들. 어차피 센 애들 데려가는 그 센 사람들 기준에서는 피통이 늘어나봤자 그래도 루크레이드 버티는 시간이 사라져서 결과적으로 시간 단축이 됩니다. 이거 맞죠? 그래서 그런 거예요. 자, 이제 이 페이지 설명 한번 간단하게 해주자면은, 자, 이 페이지 설명해줄게. 자, 이 페이지는 말 그대로 뭐냐, 잠깐 카톡 소리 좀, 좀 꺼낼게. 기다려봐. 음, 잠깐만요. 카톡 소리 좀 꺼낼게요. 아, 이쪽, 이쪽 자꾸 여자애들 자꾸 만나자고. 아, 이거 여자애들 자꾸 이거 미치겠어. 어? 자, 아, 이거, 이거. 자, 아닙니다. 자꾸 여자애들이 계속 보면 오늘 지금 오빠 지금 방송 끝내고 지금 술 마시러 나오라고. 아. 자, 그래가지고 이 페이지는, 음, 아, 빛의 제단 진입로, 어둠의 제단 진입로가 추가됐어요. 야, 근데 여기서 조금 힘든 게 있거든. 봐봐. 일 페이지 dungeon을 두 개를 깼을 때 일 페이지에 나오는 애들이 잠깐만 출연한다고 하는데, 내가 잠깐만 이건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니까 내가 좀 헷갈리는 게, 내가 dungeon을 세 개를 깨지 않으면은 여기, 여기가 일 페이지에서 나온 애들이 랜덤으로 일부 출연한다는 거죠? 일부. 누가 나올지는 모르는 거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진입로 dungeon을 깨야 되는데 진입로를 다 깨면은 그냥 말 그대로 빛의 어둠의 제단 얘네들만 나오고 말 그대로 그냥 막 잡몹들만 나온다는 거야. 자, 이해했어. 이게 말 그대로 일 페이지에서 dungeon 세 개를 깨, 세 개를 깨면은 잡몹들만 나오고 두 개를 깨면은 사이사이 방마다 네임드가 나온다는 거.
맞지? 그거야, 얘들아. 쉽게 이해하면 돼. 자, 근데 그래도 어차피 우리 센, 센 사람들 기준에서는 일 페이지 그래도 두 개만 깨는 게 훨씬 더 빨라. 맞죠? 뭐 네임드 나와봤자 얼마나 어려워. 일 페이지 나온 애들이 얼마나 얼마나 어렵겠냐. 별로 안 어려워. 한 방에, 어차피 한 방, 한 방 컷나. 똑같아. 맞죠? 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게 진입 루트가 그동안은 말 그대로 여기서 같이 깨고서 뭐 버-, 루크가 버티는 동안 실린더를 깨고 막 이런 복잡한 방식이었다면은 이제는 양방향 루트. 양방향 루트가 뭐냐면은 말 그대로 어, A팀, A팀은 빛의 루트로 해서 빛의 제단 깨고 나서 빛의 힘의 제단 깨고 솔리움, 마키나, 루멘 딱 입장하는 거야. 맞죠? 어둠의 제단은 여기, 여기, 여기까지는 똑같아. 지혜의 제단까지는 똑같아. 자, 근데 루멘을 딱 입장을 해버려. 근데 루멘을 안 깨도 된대. 안 깨도 칼리고 팀이 존나 십사 기 팀이면은 얘네들을 버티기만 해도 그냥 클리어가 된대요. 자, 이렇게 되면 뭐다? 어떻게 보면 쩔공대가 조금 더 활성화될 수가 있어요. 정말 쩔공대가 나중에 어떤 식으로 활성화되냐면은 쩔공대가 조금 더 활성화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아마 이 인, 이 인, 사 인 쩔공대가 제일 활성화되기가 쉽겠네요. 자, 물론 여기서 변수가 있습니다. 이거, 이건 아직 저도 뭐 본섭이 안 나와서 해보진 못했지만 빛의 루크가 생존할 시 뭐 공격력, 방어력, 이동속도, 회복률이 증가한다고 하는데, 자, 뭐 이게 막말로 뭐 비약적으로 증가하지 않고 뭐 예를 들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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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증가하는 정도면은 그냥 무시하고 깰 수 있어. 자, 맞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일단은 여러분들 루크 레이드를 앞으로 더 보내기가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보다 훨씬 더 쉬, 그 쉬워질 거예요. 처음에야 좀 적응 안 되고 해서 힘들겠지만 나중에 한두 달만 지나면 이, 이 방식이 지금 대충 내, 내 생각이 이십 분 컷 날 것 같아. 이십 분 컷. 지금 루크가 사십 분 컷 나잖아. 사십, 그 버티는 시간이 너무 길어. 너희들 해보면 알겠지만 칼리고 룸에 버티는 시간 합쳐가지고 십 분이 넘어가. 그게 바로 엄청나게 단축이 된다는 소리야. 개이득이야. 개 좋은 거야. 지금은, 지금도 물론 루크를 완전 프리 패스를 깬 애들은 이십 분 컷 나잖아. 근데 그런 애들은 거의 없고 대부분 내가 공팟을 팝서 진행해보면은 깔끔하게 보면 보통 저지나 이런 데서 어, 칠 분에서 십 분이 걸려. 토벌에서 정확히 어느 보면 어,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를 남기고 깨. 그럼 총 삼십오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걸리거든. 이게 지금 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사이로 십, 최소 십 분 이상 무조건, 어, 단축이, 어, 된다는 소리죠. 음. 아니 얘들아, 하, 봐봐. 나도 톡 까놓고 말, 말하면 나도 에이스들 데려가면 쉽게 깨. 나도 뭐 빨리 깰 때는 무슨 뭐, 뭐 열한 시 고정 같은 경우는 뭐 보면은, 어, 지금도 이십오 분 컷 나. 근데 얘들아, 니들 공파 나처럼 뭐 열 개씩 뛰네, 뛰어봐. 에이스들 공파 너희들 열 개를 팠는데 에이스들만 올 것 같아? 절대 안 와. 맞지? 니들 빨리 깬다고 지금 자랑하는 거야. 나도 그래. 열한 시 공대 우리 깨는 속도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이야. 맞죠? 이십 분도 안 걸려. 빨리 깰 때는. 그런 거야. 그냥 그거는 너희들 그러니까 에이스 공대만 말하는 거고 대부분의 현실 공팟을 말하는 거야. 음? 또 어디서 자기들 공대 빨리 깬다고 자랑하고 있어. 에이 참 이거. 음? 자, 그러면은 그러니까 대부분 공팟들이 그러니까 더 쉬워진다는 소리라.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야. 더 공팟들이 쉬워지니까 더 많이 가라 이거죠. 음.
음, 현실은 그렇죠. 삼십오 분에서 지금 루크는 사십 분 정도가 맞습니다. 음, 근데 뭐 이렇게 되면은 뭐 그래도 개이득인 거. 음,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에, 이제 한번 우리 여기서 일단 본서버로 한번 돌아가 보자고요. 음, 음.